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기행정부의 국무장관으로 지명된 마르코 루비오 지명자가 상원 인준청문에 출석했습니다. 북한 문제와 관련해 루비오 지명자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권력 유지 방법을 찾는 독재자로 핵무기를 권력 유지 수단으로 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미국의 대북 정책에 대해선 북러 군사협력 문제를 거론하면서 우발적 전쟁을 막기 위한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상원 외교위원회 인준 청문회에 출석한 마르코르비오 국무장관 지명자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역량 개발을 막지 못한 무너진 미국의 대북 정책을 어떻게 보느냐는 프라이언 샤프 의원의 질문을 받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대한 비판적 견해를 거침없이 밝혔습니다. 40대 독재자 김정은은 권력 유지를 위해 핵무기를 보험 정책으로 여긴다고 비판한 것입니다. y 루비오 지명자는 그러면서 김정은에게 핵은 매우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제재도 핵경량 개발을 막지 못했다면서 제재는 사실상 핵 개발에 필요한 자원 확보조차 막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북한은 이제 러시아에 병력과 무기를 제공하며 한반도를 넘어선 분쟁에 관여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이 모든 것을 고려해 우발적 전쟁 위험을 줄이기 위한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지난 임기 때 개최했던 미국 정상회담과 관련해서는 핵 개발은 막지 못했지만, 적어도 그런 관여를 통해 상황은 진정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To be frank, I was one of the people that were very skeptical about it. But he sort of reached out to Kim Jong Un, walked away from negotiations twice. Ultimately, didn't reach something enduring. But here's what he did: able to achieve in that engagement is he stopped testing the missiles. Now, that didn't solve the, That didn't stop the development of the program, but at least it calmed the situation quite a bit. 루비오 지명자는 앞선 모두 발언에서는 러시아와 이란, 북한의 독재자들이 혼란과 불안정을 조장하고 급진적 테러 단체와 연계해 자금을 지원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그들은 유엔에서 거부권이나 핵전쟁의 위협 뒤에 숨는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날 상원 정보위원회 인준 청문회에 출석한 존레클리프 미국 중앙정보국 CIA 국장 지명자는 중국과 러시아, 이란 등과 함께 북한을 미국이 우려해야 할 나라로 지목했습니다. 레클리프 지명자는 서면 답변에서 북한이 미국의 이익을 위협하는 역량을 키워왔으며, 북한은, 키워 북한은 군사 및 전략 핵무기 프로그램을 발전시켜 왔고, 부분적으로는 랜섬웨어 공격을 지원함으로써 군사적 노력에 자금을 조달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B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비상계엄 선포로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된 것과 관련해 미국 국무부는 미국의 경우를 예로 들면서 한국이 정치적 혼란 속에서 민주적 기반의 힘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시험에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미한일 협력이 이어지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백악관은 국방장관 지명자가 인준 청문회에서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표현한 데 대해 미국 정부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의 매튜 밀러 대변인은 15일 정례 브리핑에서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 체포된 것이 법치주의에 부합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밀러 대변인은 즉답 대신 모든 나라는 민주주의에 대한 시험에 직면한다면서 you know, every country uh, uh, at times faces tests to its democracy. we have faced very real tests to our democracy here in the united states. we've faced direct assaults on our democracy here in the united states. and what's important is how a country responds to those tests uh, of its democracy. and what we have seen is south korea respond to those tests in a way that illustrates the strength of uh, its democratic foundation. 밀러 대변인은 그러면서 최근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의 한국 방문에 동행해 대통령 권한대행과 외교부 장관, 국회의장을 만났다며 한국의 민주주의가 회복력을 발휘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윤 대통령 체포의 적법성에 대해서는 한국 법을 어떻게 해석할지 답하지 않겠다면서 그것은 근본적으로 한국 법원이 답해야 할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밀러 대변인은 이어 차기 트럼프 정부에 대한 제언으로는 이한일 협력 지속을 꼽았습니다. And over the course of this administration, you have seen us bring together um, South Korea and Japan um, in a way that um, uh, I don't think very many people thought possible. And it, was, it is a great foundation for uh, security in the Indo Pacific. And if there was anything I would commend to the next administration, uh, administration it's to take that trilateral partnership and to build on it. 이런 가운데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국가안보 소통 보좌관은 전날 개최한 외신 기자 클럽 간담회에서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 지명자의 북한 핵 보유국 발언과 관련한 질문을 받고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한 적이 없다며 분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I think you know our our policy on that hasn't changed. We've not we've not made such a recognition. I I can't I I can't speak to what the incoming team will how they'll characterize it. We we've not. 커비 보좌관은 또 미국은 전제 조건 없이 한반도에 비핵화를 놓고 김정은 정권과 협상할 용의가 있다고 일관되게 말해왔지만 김정은이 끊임없이 이를 거부하며 도발을 해왔다면서 이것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과의 동맹을 개선하고 활성화하며 지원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온 이유라고 강조했습니다. 비오 뉴스 함지아입니다. 유엔이 최근 단거리 탄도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한 북한에 대해 국제법 준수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파르야나크 유엔 부대변인은 15일 BOA에 관련 논평 요청에 우리는 언제나 그렇듯이 북한의 어떠한 탄도미사일 발사 활동에 대해 우려하고 있으며 우리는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의를 준수하고 당사국들은 한반도의 평화적 비핵화를 위한 노력을 재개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유럽연합 이후의 아니타 하퍼 외교안보담당 수석 부대변인은 사회연결망 서비스X에 이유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며 북한의 긴장고조가 아니라 외교를 선택하고 주요 당사국들의 대화제의를 받아들일 것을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국과 독일 외무부도 이날 성명 등을 통해 북한의 입원 발사를 규탄하고 북한의 불법 무기 프로그램 중단과 대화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앞서 한국합동참모본부는 지난 14일 오전 9시 30분쯤 북한 자강도 강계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된 단거리 탄도미사일 여러 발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3대 전략폭격기 중에 하나인 일명 죽음의 백조 B1B 랜서가 한반도 인근 해상에 전개돼 한국, 일본과 공중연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미국 인도태평양사령부는 15일 보도자료를 통해 일본과 한국의 전투기들이 2025년 1월 15일 인도 태평양에서 작전 중인 미국 폭격기들을 호위하는 3자 비행 임무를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인태사령부와 한국국방부에 따르면 이날 한반도 인근 공해상에서 이루어진 이번 훈련은 미군 공군 B-1B 전략폭격기 2대를 일본항공자위대 소속 F-2 전투기 2대와 한국공군의 F-15K 슬래미글 전투기 2대가 호위하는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 인태사령부는 오늘 처음 실시된 이번 공중연합훈련은 강력한 3국 협력의 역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영내 안보 도전에 즉각적인 연합 대응을 가능하게 한다고 밝혔으며 한국 국방부도 최근 고도화되고 있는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에 맞서 세 나라가 이 같은 훈련을 통해 관련 위협을 억제하고 공동 대응할 수 있도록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이 암호화폐 탈취 등 북한의 사이버 범죄를 경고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작년 한 해만 북한이 탈취한 암호화폐가 6억 6천만 달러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 정부가 14일 발표한 북한 암호화폐 탈취 및 민간 협력에 대한 공동성명입니다. 삼국성명은 북한의 사이버 행위자들이 전 세계 여러 기관을 겨냥하고 손해를 입히고 있는 것과 관련해 블록체인 기술업계에 새로운 주의사항을 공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의 해킹 조직인 라자루스 그룹을 비롯한 북한 연계 지능형 지속공격 APT 단체들이 수많은 사이버 범죄 행위를 자행해 암호화폐를 탈취하고 거래소와 가상자산 수탁업체, 개인 사용자들을 겨냥함으로써 사이버 공간 내의 악성 행동 양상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2024년 지난 한해 이뤄진 북한의 암호화폐 탈취 사례와 피해 규모도 공개했습니다. 미한일 삼국정부는 암호화폐거래소 DMM 비트코인이 탈취당한 3억 800만 달러와 어피트의 5천만 달러, 레인 매니지먼트의 1,613만 달러가 북한으로 넘어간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또 미국과 한국은 상세한 업계 분석을 바탕으로 암호화폐거래소인 와지리엑스와 라디언트 캐피탈에서 각각 2억 3,500만 달러와 5천만 달러가 탈취된 사건을 포함해 지난 한 해에만 북한 사이버 범죄자들이 탈취한 암호화폐는 6억 5913만 달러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공동성명은 이어 북한 정보기술 IT 인력의 해외 위장 취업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여러 공고문을 통해 민간 부문 기관 등이 사이버 위협 경감 방안을 숙지하고 의도치 않은 북한 IT 인력 고용 위험을 경감할 것을 권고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3국의 민관 협력 심화는 이 같은 악성 행위자들의 사이버 범죄 활동을 적극 차단하고 민간 기업의 이익을 보호하며 국제 금융 시스템의 안전을 지키는 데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구글 산하 사이버 보안 업체 멘디언트의 조돕슨 수석 분석가는 이번 3국 성명과 공고문은 실제 북한의 불법 사이버 행위를 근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Although North Korea's targeting of blockchain and crypto companies is common knowledge to, to us, uh, not everyone is aware of it. And to some folks, it actually sounds a little strange to think that a nation state is going to target them or their business. And so releases like this, they really add credibility and they, they help to get that awareness out there. 전문가들은 또 미국 정부의 성명, 주의보 등이 북한 IT 노동자의 위장 취업 문제에 대한 경종을 울렸으며 범죄자들이 취업 방식을 바꾸는 것을 목격하고 있다면서 이것은 대중의 관심으로 인해 이들 위장 취업자들이 더 빨리 적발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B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를 통해 한국 기업들을 지원하려고 했던 조치들을 철회할 경우 의회 내 초당적인 반발이 있을 것이라고 민주당의 아미베라 하원 의원이 밝혔습니다. 119대 의회에서 하원 외교위 인도태평양 담당 소위원회 민주당 간사직을 맡은 베라 의원은 15일 BOA와의 인터뷰에서 IRA에 따른 한국의 대미 투자는 공화당 강세 지역에 집중돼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미국은 한국의 선박 건조 능력을 활용할 수 있다면서 한국과의 조선업 협력도 의회 내 초당적 지지를 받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원 코리아 코코스 공동의장인 베라 의원은 또 한국 내 정치적 혼란 상황과 관련해선 의회의 역할이 중요하다며 조만간 동료 의원들과 한국을 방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제뉴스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을 벌인 지 15개월 만에 가자지구에서 휴전을 실시하는 데 합의했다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15일 백악관에서 발표한 담화를 통해 이 같은 사실을 밝히고, 나의 외교는 이 일을 성사하기 위해 단한 번도 멈춘 적이 없었으며, 이번 합의는 레바논 주전 등 이란의 악화 이후 지역 정세 변화에 따른 결과일 뿐 아니라 끈질기고 고된 미국 외교의 결과이기도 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휴전 합의안은 자신이 지난해 5월 제시한 방안을 기반으로 이루어졌으며 모두 3단계로 1단계는 6주간의 전면적인 전투 중단과 이스라엘 군의 철수, 미국인을 포함한 여성과 노인, 부상자 등의 하마스 인질 석방이며 이어 2단계는 영구적 종전, 3단계는 인질 시신 송환이라고 밝히고 이후 가자 지구의 대규모 재건 계획이 시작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중재국과 이스라엘 당국자들은 하마스와 이스라엘 양측이 교전 중단과 인질 수감자 교환 방안을 모두 승인했으며 이스라엘 내각은 16일 승인 절차를 진행한다고 언론에 밝혔습니다. 하마스 측은 이날 가자지구 공보 조직을 통해 발표한 보도 자료에서 휴전 시작 때까지 이동하지 말고 휴전 개시 시점에 관한 공식 정보를 확인하도록 기다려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이날 자신의 소셜 미디어 트위터 소셜을 통해 중동의 인질들에 관한 협의를 이뤘고 그들은 곧 풀려날 것이라면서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해군 함정들이 최근 중국과 필리핀의 영유권 마찰이 빚어지고 있는 남중국해에서 연합 훈련을 실시했다고 미국 해군이 밝혔습니다. 미국 해군 제7함대 소속 제5항공모항강습단 이하 제15구축함전대 공보실은 14일 보도자료를 통해 양국 함정들이 지난 8일부터 11일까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을 지원하기 위한 양자작전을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훈련에는 미국 해군 알레이버크급 유도미사일 구축함 히긴스함과 캐나다 해군 헬리팩스급 호위함 오타와 함 등이 참여했으며 이들 함정은 해상 통신 및 연합 기동 훈련 등을 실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최근 남중국해에서 중국이 필리핀 등과 영유권 문제로 크고 작은 마찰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실시됐습니다. 중국이 타이완에 무기를 판매했다는 이유로 미국 기업 네 곳을 제재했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15일 퍼시픽림 디펜스와 에이벡스 에어로스페이스, 서미 테크놀로지, LKD 에어로스페이스 등 4개사를 신뢰할 수 없는 업체 목록에 추가한다고 밝혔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들 기업은 중국과 관련한 수출입 활동에 종사할 수 없으며 중국 내 신규 투자 및 고위 임원의 중국 입국이 금지되고 이들 기업의 고위 임원의 중국 내 취업 허가나 체류, 거주 자격도 승인되지 않거나 취소됩니다. 앞서 중국은 지난 2에 같은 이유로 로키드마틴 계열사 5곳을 비롯해 레이시온, 제너럴 다이네믹스 등 10개의 미국 기업을 제재했으며 14일에도 인터코스탈 일렉트로닉스 등 7개 사에도 같은 제재를 부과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관세 부과 등을 전담하는 별도 정부 부처로 대외수입청을 출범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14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출스소셜을 통해 우리는 우리 위대한 국민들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데 있어서 국세청 이용에 너무 오래 의존해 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열이면서도 한심하도록 나약한 무역협정들을 통해 미국 경제는 세계의 성장과 번영을 가져다 주었으며 반면 스스로에게 과세를 해왔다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그러면서 이제 이 부분에서 변화가 있어야 할 시점이라면서 나는 오늘 우리의 관세, 국내 반입 물품에 대한 세금과 해외로부터 들어오는 모든 수입에 대한 과세를 위한 대외수입청 ERS 설립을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미국과의 무역으로 돈을 버는 이들에게 세금을 부과하기 시작할 것이며 ERS를 통해 그들은 마침내 공정한 몫을 지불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이 같은 발표는 최근 미국이 중국 등 일부 해외 국가들과 반도체 수출, 전기 자동차 수입 등을 놓고 무역 갈등을 빚어온 가운데 나왔습니다. 이상으로 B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